건강관리를 도와줄 실속형 스마트 아이템 3가지. 모아템 스마트링은 방수 기능과 블루투스 5.0 이상을 지원하는 웨어러블 디바이스로 안드로이드와 애플 모두 호환됩니다. 2.9g의 가벼운 무게와 무선 충전 가능성 덕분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죠. 최대 10일 사용 가능한 배터리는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합니다. 심박수, 걸음수, 칼로리 측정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건강관리에 유용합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은 가성비도 뛰어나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런스타 체중계 FI2019LBEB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스마트 체중계는 체중 측정뿐만 아니라 체지방률과 같은 다양한 인체 성분을 분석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크기는 280mm x 280mm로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 앱과 연동해 데이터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정확한 측정이 가능하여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합니다. 디자인은 세련된 블랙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경량화된 재질로 이동이 용이합니다. 또한 최대 180kg까지 측정 가능하고 여러 사용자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어 가족 단위의 건강관리에도 적합합니다. 장시간 사용이 가능한 배터리와 쉽게 읽을 수 있는 디스플레이는 큰 장점입니다. 런스타 스마트 체중계는 건강관리를 위한 훌륭한 선택으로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삼성전자 갤럭시 Fit3 SMR390N입니다. 이 스마트 밴드는 40mm 크기로 그레이 색상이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블루투스 기능을 통해 스마트폰과 간편하게 연결되며 심박수 측정, 걸음수 체크, 수면 분석 등 다양한 헬스케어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특히 배터리 수명이 뛰어나 최대 10일 이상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생활방수 기능 덕분에 운동 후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제조국은 중국이며 삼성전자의 AS 서비스도 제공되어 믿음을 더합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일상적인 활동 관리와 건강 모니터링에 적합한 갤럭시 P3은 처음 웨어러블 기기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